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십시오. 유하! 유튜브 hi! 이번 주에도 찾아온 일요일. 일요일은 뭐다? 주누피 내기방송. 자, 오늘도 마영전 내기방송의 날이 찾아왔습니다. 우! 내기방송이 어떤 컨텐츠냐? 뭐 지금 내가 연승을 달리고 있으니까 현재 이 연승이죠. 뭐 어찌됐든 간에 제가 이긴다는 결론은 변하지 않을 겁니다.
신사답게 행동해.
오늘의 보스 엔트리부터 소개를 좀 시켜드릴게요. 토르, 지브렘, 에쿨루스, 카단, 끝판왕이죠? 율케스, 죽음의 신, 하우누, 지르칼, 마르키오, 선장. 여유 부려도 되잖아? 어? 저 정도면? <laughs> 제가 뭐 급할 거 있습니까? 일부의 시작을 알리는 결사대 상자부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자에서 레어 아이템이 나온다면은 제가 더 불리해지는 페널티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뭐 나오겠습니까 설마? 그렇죠. 금화주머니. 하지만 그 결과는 금화주머니! <laughs>
이런 장난 재미없어!
보스부터 정해봅시다. 첫 번째 보스부터 희생양부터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두 번째 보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이래야지 좀 이제 정상이죠. 자, 세 번째는 뭐 이제 대충 지배된 블랙해머 같은 거 나와가지고 좋습니다. 어차피 나올 거라면 초장에. 네 번째 보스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보스 뽑아볼게요. 마르키오. 여섯 번째 보스. 네, 마르키오 이 연속. 일곱 번째 보스. 이번엔 지르칼. 여덟 번째 보스도 한번. 그래, 카단보단 낫지. 에쿨루스. 아홉 번째 보스. 저번 주는 삼바도크였는데 오늘은 선장 두 번, 카단 한 번. 오늘 마지막 보스. 그렇지. 그래서 캐릭터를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단을 상대할 캐릭터 뽑아보도록 합시다. 어, 어, 어! 일 차 무기 기둥일지, 이 차 무기 블래스터 카록일지, 어떤 카록일까요? 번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하운우 잡을 캐릭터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오는 캐릭터가, 잠깐만, 오늘 룰렛이 조금 캐릭터 지금 두 번 돌렸는데 삼 대장 두 개 나왔어요. 어, 세 번째 보스 선장. 설마 린이냐 설마. 와, 와 지금 캐릭터 룰렛 세 번 돌렸는데 삼 대장 딱딱딱 나왔네. 자, 일 차 무기 배틀글레이브일지, 이 차 무기 우산린. 과연 백을린일지 우산린일지.
룰렛조차 지금 저의 이 우승 행보에 꽃길을 뿌려주고 있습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네 번째 보스 율케스 상대할 캐릭터 한번 뽑아볼게요. 벨장 나쁘지 않죠? 네, 벨 좋아요. 다섯 번째 보스 상대할 캐릭터 <laughs> 최종 보스 선장. 아, 아, 오, 또 대거머크. 오늘 저에게 주어질 시간 룰렛을 한번 돌려볼게요. 저에게 얼마만큼의 기회가 주어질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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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재미없어. 첫 번째 전투인 블래스터 카로 카단부터 해봅시다. 시작부터 끝판왕. 가자! 시작합니다. 괜찮아요. 이득이죠. 네, 이득이죠. 이럴 때 맞는 건 저에게 거대한 이득이에요. 어려울 겁니다. 예. 노마이크 밖에 간 보면서 언제 방해할까 지금 딱 지금 이게 진짜 요즘 내가 이게 어? 나 오늘 삼 연승 한다. 이거 이거 잡으면 이긴다 이거. 아, 뭐 대충 이 정도? 아, 바로 타운을 시작할게요. 오늘 두 번째 전투. 괜찮아요? 괜찮아. 그림덴이니까 한 번 정도는 뭐 인정한 이제 승부사라면 인정할 줄도 알아요. 됐어 됐어. 이 정도면 잡았어. 이 정도면 잡았어. 막줄 정도면 잡을 수 있지. 몇 분 걸렸냐 잠깐만. 사 분 걸렸네. 어, 좋아 좋아 좋아. 현장 베글린 시작해봅시다. 넘어갈 수. 좋아요. 이득이죠. 얼마든지 예상했어요. 이 선장 십 분 줄게요. 십 분. 그런 느낌으로 임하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이제는 낙인의 창까지 빗나가네. 베글렌 피기캔은 어떨 때, 뭐 할 때 쓰는 건가요? 아니면 설명을 한번 드려볼까? 어, 이 정도 여유 한번 부려볼까? 피기캔을 어떻게 쓰냐면요, 돌풍 쓰고서 이렇게 피기 쓰고 스매시를 누르고 있으면 되는데요. 이러고 있는 상태에서 예, 일은 벌어진 거고 괜찮아요. 예, 이제부터 집중하면 돼. 이제부터. 이번 판에 잡으면 돼. 이번 판에. 그런 식이었거든. 아이!
얼마?
그냥 여유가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거를 말을 안 하는 게 아니라 말을 계속 해야 돼. 왜냐면 말을 안 하게 되면은 그 결과 그냥 말을 계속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벨부부님 오천 원. <laughs> 뭐! 뭐 이... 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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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당황했네. 아, 괜찮아, 괜찮아. 자, 진정하고, 진정하고, 진정하고. 이제 그냥 이기기만 하면 돼.
거짓말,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첫 번째, 두 번째 전투에서 시간을 아낀 건 이 순간을 위해서였죠. 괜찮습니다. 어떤 쓰리디 액션 게임 만드는데 신뢰를 이렇게 좁게 만드니? 아직 충분히 수습할 수 있어요.
리요 風のように
아이씨. 그래, 나도 이제 페그오했으니까 알아. 저건 세이버가 아니야. 네로 클라우디스지. 아, 나 진짜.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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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참치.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충분히 수습할 수 있는 단계예요. 아니, 안 괜찮아. 빨리 잡아야 돼. 빨리 잡아야 돼. 뭐가 괜찮아? 누가 괜찮대? 오! 오! 방금 소닉붐! 오! 오! 어. 아, 키씨 피는 거 봐! 아이! 아, 괜찮아, 괜찮아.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야야야! 오! 어. 선장 백을님만 십칠 분. 자. 바로 이거 한 번에 잡아줘야 다시 좀 흐름이 좀 나한테 돌아온다. 결장 힘내. 하여튼 린이 문제야, 린. 아, 아니다. 자, 린 혐오하지 말고 당 평등한 마음가짐으로. 매넌! 좋아, 자본 치유 들어간다. 아, 가사 뭔데? 아, 신경 쓰여. 아, 아, 신경 쓰여. 아, 씨. 듣지 마, 듣지 마. 아, 나 진짜 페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이씨. 내가 방송 평생 호스팅 안 하다가 정화! 자, 잠시 정화가 필요한 타이밍이에요. 좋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아직은 망한 거 아니야, 아직은. 결장 힘내. 할 수 있어. 아, 옆치기 존나 넓네, 진짜. 아, 옆치기 좀 제발! 오늘따라 왜 이렇게 옆치기를 많이 맞지? 그래서 아직은 전투당 사 분이에요. 얼마든지 깰 수 있어, 얼마든지. 옆치기 이 자식아! 더 이상은 당하지 않는다. 비겁하게 빈틈을 노려? 그러니까 머리가 벗겨졌죠! 아, 아, 아. 아, 장파, 아! 아, 나 씨. 좋아, 좋아. 빡치지. 열받지. 어, 나 자신한테 화나지. 좋아. 그걸 힘으로 바꿔. 집중력으로 승화시켜. 그럼 이길 수 있어. 네, 자가자님 오천 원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꺼라! 우승 전문, 연승 전문 연차.
여러분은 현재 저의 패배를 확신하고 있죠. 증명해드릴게요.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가자! 아직, 아직 수습할 수 있다. 아직, 아직 괜찮아. 아직. 아, 나 진짜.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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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준혜, 왜 그래? 문제 있어? 문제 없지? 괜찮아. 괜찮아. 아직 할 수 있어. 아, 진짜. 아이씨. 진짜!
Oh no!
아, 나 진짜 족같.
문제는 배짱보다는 누님에게 있어 보이는걸요.
야, 몇 분이야? 십팔 분? 십팔 분? 남은 전투 몇 개? 일곱, 일곱, 십. 아예! 아이! 어, 잠깐, 잠깐. 아! 아! 아니, 아유! 청자 새끼들 쪼개는 것! 네, 그 생각이 꼴 못 본다. 증명해드릴게요. 네, 이대로 못 끝낸다. 자, 가자! 짜! 개지랄! 미울도 있고 지브렘도 있어. 아직 몰라, 아직. 아, 장판을 왜 쳐맞고 그래.
형은 아까 우리 놀릴 때 이렇게 될 거란 걸 알고 있었어야 했어.
사나이 모드 간다. 지금부터 파이널 사나이 모드에 돌입한다. 빡딜 원트 모드. 그러면 이길 수 있어.
주누피만 종개 모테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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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테.
여기서부터 이제 전설이 시작되죠.
따르릉 따르릉. 준비하시고 쏘세요. 헛소리 하지마 임마.
가자. 아, 아, 마음 이렇게, 아, 아, 미친. 총카이 일 분 오십육 초 컷하고
뜻에서 평
이 어, 대거마크 지르칼 빡딜로 이 분 컷하고 그럼 오 분 남지.
이겼다고 쳐줄게 없음.
찢었다!
크크크 주누피 웃음. 크크르.
주누피 우승!
미션 성공.
여러분 모르셨죠? 엘클루스는 시간의 신이기 때문에 내기방송 도중에 시간이 흐르지 않아요. 이것은 에린입니다. 현실 세계가 아니에요. 네, 시간의 신이기 때문에 시간이 흐르지 않는 거예요.
알았어, 알았어. 형이 이긴다 해 형.
원래 그래, 원래. 시간마저에 세계선마저 숨죽이고 지켜보는 이 어, 세계의 저승.
와. 형 진짜 추하다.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까지 추해질 수 있지? 패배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음, 논리적으로 얘기해야죠. 아니죠. 난 지금 논리적이었죠.
진짜 이렇게까지 추할 수가 있나 개추하다.
여러분이 하이데에서의 어? 한 시간은 현실 세계의 일 점 영이 초. 음, 일 점 영이 초. 네. 괜히 엘클루스가 시간의 신이 아니지. 자, 심지어 엘클루스 시간의 신을 이제 처치했기 때문에 이제 세계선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시간선이 뒤틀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남
형 사실 그러려니 하고 있어. 형이 추한 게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유중의 미를 거두러 갑시다. 어, 예쁜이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나 진짜 괜찮아, 진짜.
추함 of the Year 최다상 수상하실 듯하네요.
아, 무슨 소리예요? 아, 뭔 소린지 모르겠네. 아, 뭐 징계 추하다고 말씀하시는 거면은 알겠어요. 음. 아, 그런 걸로 받아들일게. 알았어. 아, 졌으니까. 음, 누가 안 졌대? 아, 졌어. 졌는데 뭐 나는 내 마음속으로는 그 뭐 그냥.